안녕하세요. 뚠뚠이입니다. 오늘은 양말 접어볼게요. 색종이 한 장이고요. 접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 접고 싶은 색깔로 반을 접어주세요. 세모로 반을 접는 거예요. 이렇게 접었으면 펼쳐서 또 접을 거예요. 조금은 이렇게 접었지만 손톱으로 눌러 접을게요. 세게 꾹꾹 눌러서 접고 펼쳐주세요. 다음 이 부분 이 가운데 선으로 오도록 다 반석접기를 해주세요. 반석접기를 한 다음엔 이렇게 완성됐으면 이 부분 다시 펴주세요. 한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 쪽으로 오도록 접어주세요. 한 다음 반대쪽도 이렇게 접은 다음 이 부분 이 선으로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하는 거예요. 알았죠? 무조건 반대쪽도 하는 거예요. 접어봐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접었으면 반으로 이렇게 놔가지고 이 반으로 딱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되는데 아직 반석접기가 접어진 것처럼 이 부분이 세모나게 말고 잘라졌어요. 자, 봐봐요. 부분을 이렇게 한 다음 이 부분 내려주는 것도 잊지 말고요. 뒤집어주세요. 뒤집어서 반을 접으면 이 부분 조금 남겨요. 그 부분이 없을 거예요. 먼저 대문접기 해주세요. 잠깐만요. 대문접기 이렇게요. 아까 뒤집었죠? 뒤집어서 대문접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엔 뒤집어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음 또 반을 접고요. 한 다음엔 이젠 딱 이렇게 기울어질 거예요. 기울어진 방법은 먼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앞으로 올 건데요. 먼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주세요. 다음 이 부분 딱 이렇게 뒤로 가도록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요. 뒤로 가도록 한 다음에 이 부분 딱 눌러서 딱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이 되는데 우리는 같이 할 게 있어요. 어려워도 걱정 않고 해보세요. 한 다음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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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다음 뒤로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하면 양말 모양이 되는데 한 개 빠졌어요. 자, 양말 모양을 접어줄 거예요. 이 부분이 너무 네모네요. 이 네모난 부분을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둥글게 접어놓은 거예요. 한옥 완성! 잘 따라 보고 접었다면 용기 있게 접을 수 있었을 거예요. 끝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끝! 양말이다.